3절에서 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 3절에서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오늘 이제 하나님이 이 첫째 날에 이 빛을 이렇게 만드시고 또 이것을 낮과 밤으로 나눈 이야기가 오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굉장히 중요시 여겨야 될 것이, 여러분들이 어떤 만들어져 있는 이 피조 세계도 놀라하지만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뭐 빛을 만들고 낮과 밤을 만들고 또 뭐 궁창을 만들고 물과 또 땅을 나누고 뭐 하늘에 있는 뭐 천개들, 태양, 뭐 달, 별, 또 그죠? 땅에 있는 뭐 이런 심에 있는 각종 식물, 나무, 뭐 동물, 새, 이것도 우리가 볼 때는 참 너무 아름답죠. 뭐 봄이나 또 사계가 분명한데 가보면 꽃을 피는 걸 보면 신기 그거 자체나 그죠? 이렇게 또 이 추운 날씨 사람도 살아가기 힘든데 그래도 여전히 이 새들이나 여러분 이런 동물들이 살아가는 거 보면 참 이 하나님 주신 이 특별히 이제 새 같은 것도 그렇지만 동물도 그렇지만 이 새가 이 조그만 우리 이 크도 않은 이 새들이 쉬지 아니하고 여러분 3200km를 달려가는 그런 새도 있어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보니까 하나님이 지어진 그 다음에 뭐 나중에 말씀하겠습니다만 이들이 가는 해선, 연어도 이제 회귀 본능이 있다 그랬잖아요. 뭐 어떤 GPS 달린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들이 정확하게 알고 추위를 피해서 있다가 또 추위가 오면 떠나고 이런 새들의 이동 경로가 있어요. 그 키로수가 적게는 1000km, 많게는 3000, 4000, 6000km까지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강한 바람을 타고 가는데 그것도 어떻게 아는지 태풍이 오는 걸 피해서 가고 그러니까 우리보다 최첨단의 뭔가 기능이 분명히 하나님이 말 못하는 미물에게도 주셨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바다에서 해일이 일어나고 쓰나미 일어나고 막 지진이 일어날 때 배 안에서 쥐가 막 돌아다니고 이러면요, 그걸 가장 먼저 쥐가 느끼는 거예요. 동물들이 막 스리랑카에 쓰나미 일어날 때 동물들이 막 먼저 느껴서 도망가고, 그 다음에 석탄 동굴 같은 거 탕 캐는 사람들이 석탄 무너질 징조가 뭐예요? 쥐들이 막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보이면 자주 이 감지를요. 그러니까 우리는 한참 늦어요, 사람은. 이 동물들이나 이 곤충들이 더 많이 합니다. 이 새들도 얼마나 빨리. 참 우리가 놀랍니다. 그런 거 보면은. 어떻게 한번 갔다 온, 뭐 예를 들어 몇천 킬로 갔다 온 새는 어미는 간다 하더라도, 근데 이 새의 어떤 그 모습을 보니까 그렇지 않더라고요. 새끼 낳은 거는 나를 수 있는 기능이 없으니까 먼저 어미들이 출발하는 거예요. 이 새끼들이 좀 후발 때 가는 거예요. 근데 한 번도 안 가본 그 몇천 킬로 있는 그 지역에 따뜻한 나라에 어떻게 가는지 이 철새들 이동 경로를 신기할 정도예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자꾸 뭐 해석하려고 들으면은요, 답이 안 나옵니다, 실은. 근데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이 각자 각자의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고유하게 이런 개체를 한 것처럼 그들에게도 이 놀랄 하나님이 주신 역사로 그런 게 있었던 거예요. 앞으로도 쭉 이제 보면서 공부를 할 건데, 말 그대로 신명막치하고 놀랄 일밖에 없어요. 사람은 오죽하겠어요, 그죠? 사람만큼 최첨단의 온 전자동으로 된, 이게 상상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 하나님께서 이 만들어놓은 이 천지 창조의 세계에 우리는 감탄과 감동과 놀라움과 경의를 사실 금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보다도 더 놀라고 또 찬양하고 경배할 이유가 뭐냐? 오늘 하나님께서, 그죠? 그 하나님 지난 엘로힘의 전능하심 한 분이라고 했잖아요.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 이게 지난번에 그 바라란 말, 창조는 하나님만 쓰는 거라 그랬어요. 근데 이 하나님이 말씀만 하니까 그냥 그대로 되는 거예요. 우리 그것이 더 놀라운 거예요. 말씀만 해서 그대로 되는데 그 된 것이 그냥 보통이 아니잖아, 그죠? 아까 말한 것처럼 너무너무너무 놀라운 거예요. 너무 놀라운 그잖아요. 이 추운 날씨에 이 동물들, 곤충들은 어떻게 어디서 살까? 생각 안 해봤어요, 그죠? 막 걱정이 되잖아요, 그죠? 다 얼어 죽지 않겠는가? 막 생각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 살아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모든 것을 만들어 놓으신 역사를 볼 때 너무 감탄하고, 그런데 이분이 말씀하시니까 그렇게 놀라운 역사로 나타나는 그런 말씀의 권세, 어떤 능력, 살아남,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오늘 배울 것이에요. 그것이 더 놀라운, 하나님 말씀은 살아 역사있다. 여기서 하나님이 여기 이제 이르시되, 이런 말이에요. 이르시되, 이는 아모르, 이 아마르, 이 여기 아마르라는 이 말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명령을 선포하면은 그대로 된다는 말이에요. 근데 그게 이제 여러분 개역 성경의 때는 이걸 가라사대 이런 말을 했어요. 가라사대. 하나님 말씀하시니, 예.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이 가라사대. 그래서 이 하나님이 누가 말씀하냐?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왜 하나님 말씀은 선포하고 하면 그냥 그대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의 그 위대함, 그 권세, 그 어떤 하나님 말씀하는 창조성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의 말하고는 전혀 다르죠. 그 성경이 위대한 것은 뭐냐? 이 성경은 인간의 말이 아닙니다. 우리의 말이 아니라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이니까. 그래서 이 하나님 말씀에는 권능과 창조력과 위대함, 절대 능력이 이 말씀 안에 있었다. 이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뭐예요? 그대로 되는 이 순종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연에 있던 모습이나 동물의 세계, 곤충의 세계, 모든 천계의 세계도 이런 순종의 역사. 그래서 말씀의 그 위대성과 이런 권능성이 나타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즉 하나님의 지시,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에 의해서 이 땅이 조성되었다는 거예요. 어떤 지난번처럼 이 변형돼 가지고 때가 되니까 달라지고 다 종이 개체가 달라지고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이루어졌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이 창조론, 절대 전능자 그분이 말씀하니까 말씀대로 다 이루어지더라. 이것이 굉장히 우리 창세기의 핵심입니다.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천지창조, 아 그래 대단하다. 이것도 대단한 거지만은 이렇게 대단한 것들을 만드신 그분, 그것도 말씀으로 이르시되 가라사대 이렇게 명령으로 선포하니까 그렇게 돼버리는 이런 그런 역사들이 중요하다. 그래서 그런 모든 말씀을 여러분 담고 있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소중히 지금 읽고 있는 생명이 되는 이 성경 말씀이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우리가 함부로 우리 여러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이 말씀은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다 말이에요. 그대로 되어지는 말씀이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보고 말씀을 늘 읽으시고 말씀을 들으시고 이 말씀을 그 가운데 있는 지키는 그런 삶. 그런 삶이 뭐라 해요? 요한계시록에도 1장 3절 가면 복이 있다. 그러네, 복이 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의 역사가 대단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창세기를 공부를 하면서 참 그런 거예요. 뭔 어리석음이 일어나냐면 아까도 말한 것처럼 야, 꽃이 멋있다. 식물이 멋있다. 야, 새들의 저런 모습을 보고 멋있다. 고기들이 여느 같은 것들은 4,000km, 3,000km 돌아갔다 집, 지가 태어난 곳에 가자. 어떻게 갈까? 그냥 모르는데, 그지? 신기하다, 멋있다. 이 뭐 별을 보고 멋있다든지 뭐 달을 보고 멋있다 이런 거 멋있다 하다가 이걸 정작 만드신 하나님은 잊어버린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뭐예요? 이 피조를 섬기게 되는, 즉 조물주 성경에도 나옵니다. 로마서에 조물주를 잊어버리고 오히려 피조물을 오히려 섬기면서 그 썩어질 영광 안에 우리가 도취되어 버린. 그러면 안 된다. 항상 우리는 그 사실을 깨달아야 돼. 우리 땅이 아무리 좋고 멋있고 대단하고 놀랄 경이가 일어나도 이걸 만드신 하나님의 그 전능성, 그것도 말씀으로 선포하니까 그대로 되는 전능성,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항상 감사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한다. 아, 이것이 너무너무너무 대단해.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서 4장에 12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 한번 볼까요? 거기 보니까 하나님 말씀은 어떻다 그러는지 나와 있어요. 히브리서 4장에 그 12절 보십시오. 이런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자 356쪽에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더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이런 말씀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다. 이건 생명력이 있다 이 말입니다. 예, 같은 말이에요. 운동력이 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 이 말씀은 항상 말씀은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말씀은 생명의 씨라 그랬잖아요. 씨. 그러니까 죽은 씨를 아무리 갖다 부려놓아도 그거는 사는 게 없어요. 조금 한 거라도 살아있는 씨를 땅에 뿌릴 때 열매가 30배, 60배, 100배가 맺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다 살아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죽어있는 말씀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 말씀으로 하나님은 이 땅을 창조하시고 말씀 대신 그분이 사실 이 땅 육신에 있고 이 옷을 입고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면서 또 말씀을 우리에게 간직하게 하고 이 말씀을 소망 가운데 살게 하고 다시 하늘나라 가셨다가 또 다시 오신다고 말씀으로 기독교의 모든 출발이, 그죠? 이 말씀입니다. 말씀. 그리고 이걸 이제 복음이라 그러기도 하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의 계시의 역사가 이렇게 우리 기독교 출발인 겁니다. 신구약 성경의 모든 부분이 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이렇게 어떤 본질이고 이 말씀이 이것이 전부고 이것이 핵심이에요. 여호와의 말씀 위에 우리가 신앙이 토대가 돼야 돼요. 어떤 세상의 종교 같은 것들은 환상, 신비, 뭐 체험, 뭐 이런 뭐 신화 이런 쪽에 가겠지만은 기독교 우리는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교를 하지 않죠, 실은. 그죠? 이거는 하나님 말씀으로 통해서 계시된 하나의 복음이다 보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만큼 중요하다. 그래서 교회도 이 말씀의 터전, 말씀의 기둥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사실이에요. 우리가 뭐 말씀을 여러분 가르치고 말씀과 기도로 뭐 든든히 서가자 그래서 뭐 우리 교회만 특별히 뭐 말씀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교회들이 이 기독교 출발이 말씀이니까 하나님 말씀이 가라사대 돼서 이런 시대 돼가지고 선포돼서 이 땅에 창조되고 운행되고 지금도 역사가 일어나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복음서에도 보면 활동하실 때 귀신을 쫓아내든지 병을 고치든지 뭐 역사를 일으키든 말씀으로 다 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다 그죠? 물이 변해 포도주 되고 뭐 이런 사건이 바다가 잔잔해 이런 사건들 뭐 귀신이 떠나 수많은 그 말씀의 근사 능력이 있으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실은. 그래서 중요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하시는 그분에 대해서 우리가 가야 되는데 우리는 뭐예요? 아, 저 사람 귀신이 나갔네. 아, 신기하네. 아, 멀쩡하네. 아, 저 사람이 아프다가 고침 받았네. 거기 그냥 그 사건에 그잖아. 야, 꽃이 피고 신기하다. 거기 매료돼 가지고 누가 말씀하셨는지는 우리가 잊어버리는 거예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 말씀의 어떤 근세성, 절대성, 능력성, 그 다음에 창조성, 위대성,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독교가 요즘 혼란이 오고 성도들이 이단에 넘어지고 이런 이유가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 자체를 원초적인 이 본질인 말씀을 자체에서 저들이 상실됐기 때문에 사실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굳게 믿고 서야 됩니다. 오늘 말씀 살아있고 역사하다 이 말씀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 에스겔서의 37장을 한번 보세요. 에스겔 구약의 에스겔서 37장. 이 죽어 있는 골짜기 에스겔 골짜기인데 많은 그 사람이 죽어 있었어요. 큰 군대가 죽어 있었는데, 자, 거기 보면은 자, 1209쪽에 보세요. 1209쪽.
자, 1209쪽 그 37장 에스겔서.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이 많고 아주 말랐더라. 죽었다 이 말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이 중요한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죽어 있는 거, 야, 이 살겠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에스겔은 하나님 말씀하면 삽니다 그런 거예요. 그러면 네가 명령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그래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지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위탁해 주신 거예요. 우리에게 복음의 증거자로 위탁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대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이 말씀대로 여러분 귀신을 쫓아내고 말씀대로 선포하고 말씀대로 축복하고 말씀대로 저주하는 것이 얼마나 위대하고 중요한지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탁하시고 대언케 하셨기 때문에 오늘 에스겔에게 대언케 하십니다. 그래서 7절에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하나님이 대언케 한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9절 10절 잘 보세요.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이 대언하라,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로 그죠? 크게 큰 군대더라는 거예요. 이게 뭐 말씀이냐면은 우리가요 계시록에도 마지막에 그런 말씀, 이 말씀에 대해서 가감하지 마라 그래. 가거나 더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있는 그대로, 그죠? 대언하는 사람. 하나님 말씀이 있는 대로 그대로 명령을 받고 그대로 선포하는 거예요. 이 빼거나 뭐 더하고 여러분의 뭐 말을 이렇게 포장할 필요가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 그대로 전도할 때도 성경에 있는 말씀대로 우리가 구절구절 복음 핵심적인 구절을 이렇게 암송해서 그들에게 들려주는 거예요. 뭐 어떻게 하려고 뭐 포장하고 달콤하게 뭐 이래 해도 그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왜냐, 하나님 말씀 자체가 살아 역사하기 때문에, 아시겠습니까? 엑기스를 넣어야 되는 게 맛이 나는 거지, 그 엑기스를 안 넣고 다른 거를 자꾸 가미하고 조미를 넣으면은 이 맛이 변질돼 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원초적인 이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선포하고 믿고 그냥 대언할 때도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그럴 때 중요한 것은 뭐냐? 이 말씀을 대언하는 자의 가장 중요한 믿음입니다. 믿음. 이렇게 된다는 사실, 믿음. 내가 말씀을 잡고 내가 기도할 때 이렇게 된다는 믿음이 내 안에 있어야 됩니다. 믿음이 없이 하면 이 말씀은 죽어버린다. 사실 하나님 죽는다는 말이 아니고 이 내가 말씀하는 것이 헛된다, 공허하게 된다. 오늘 이 사실을 깨닫고 에스겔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잖아요. 대언하니까 살아 큰 군대가 돼. 예, 그래서 시편에도요. 시편 그 다윗도 그 이야기를 합니다. 시편 19편에 보면은 그 7절에 보면은요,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다윗이. 자, 시편 19편 7절 보세요. 거기 보면은 뭐라 그러냐면은 그 전에 이제 위에 보면은 그런 말씀을 합니다. 자, 쭉 그 위에 1절에서도 보면 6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의 그 창조성 위대성을 설명하고 나서 이제 이야기하거든요. 7절에 보면 뭐라 그러냐면은 여호와 율법은 이런 말합니다. 여호와 율법은 뭐라 그러냐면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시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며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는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을 경고를 받고, 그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이 말씀은 이 하나님 말씀을 대해서 설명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살아 역사하는 걸 오늘 본문에 말합니다. 특별히 우리 영혼들을 막 소성하게 하는 이 율법이라는 이 말, 교훈이라는 이런 말, 여기서는 지혜라는 이 말 다 여호와의 말씀, 이 말씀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오늘 창세기부터 설명하는 거예요. 그 창세기 우리가 1장을 푸는 그런 그 모든 모습이 이게 뭐냐, 그분이 말씀하신 그분 말씀들이 이루어지는 이 세계.
너무 이루어지니까 너무 놀래잖아요. 우리 깜짝깜짝 놀래잖아요. 이거 그잖아요. 그래서 풍랑 부는 그 바다, 그죠? 배가 뒤집힐 그 제자들의 모습 속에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잠잠하라, 파도야 잠잠하라, 바람아 잠잠하라. 잠잠해지니까 이들이 놀래버리잖아요. 그 예수님을 경배하게 되고 그가 니시에 바람이 순종하는 거 그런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시다. 창조주 절대자 하나님이시다. 이 사실을 오늘 여러분들도 믿으셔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분이 만들어진 이 빛의 세계, 뭐 어떤 창조의 세계, 이런 이것도 대단하지만은 이걸 있게 하신, 그것도 말씀으로 선포하셔서 그대로 되게 하신 그분이 더 위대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그 디모데전서 3장에 16절 17절 가면 이 하나님의 말씀은, 그죠? 감동으로 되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인데 우리를 온전케 하고, 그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르게 교육하고 의로 교육하고, 그죠? 그러니까 이 말씀은 우리가 버릴 수 없고 말씀 그대로 다 받아서 우리를 영을 소성케 하는 데 필요한 것이더라. 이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 이르시되, 오늘 설교는 그걸 했거든요. 말씀이 이르시되, 말씀이 가라사대, 말씀하시니 막 명령을 선포하니까 그대로 되는 말씀의 전능성, 위대성, 탁월성, 근세성, 창조성, 여기에 대해서 오늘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붙들어요. 그래서 성경을 쭉 이제 이 창세기부터 쭉 계속 가보면 전부 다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이제 그걸 이제 바꾸고 말하면은 언약이라고 해요. 언약. 그 성경은 언약의 책이다. 이걸 요즘 말로 하면 약속이다. 약속. 성경은 약속이다. 누가 말씀하셨느냐? 하나님. 하나님이 약속하셨다. 하나님이 언약으로 선포하셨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 약속이 쭉 흐르는 거예요. 이제 3장 가면 그 구체적으로 나옵니다만은 설명하겠습니다만 그 약속, 그걸 붙들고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살아있으면 붙들고 기도하고 신앙을 해나가는 거예요. 내일 다시 요 부분을 다시 강의하면서 이제 하나님이 실제적 첫째 날에 만드신 사건을 더해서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